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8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노아의 방주 얘기를 지금 몇 주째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영상으로 이렇게 보내드린 거 다 보셨죠? 줌 예배 참석하신 분들은 이미 보셨을 거고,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꼭 그 앞에 내용들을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노아의 홍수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노아의 홍수를 정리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무대가 밝아져가지고 저기 흐리게 보이죠. 예. 여러분, 홍수가 이제 시작됐는데 2월 17일 날 홍수가 시작됐어요. 태양력으로 2월 17일이 아니라 이스라엘 달력으로 2월 17일입니다. 이스라엘 달력은요, 우리의 음력과 거의 비슷합니다. 2월 17일에 홍수가 시작돼서 며칠 동안 비가 내리죠? 40일 동안 비가 막 쏟아져요. 막 쏟아져요. 그리고 하늘의 창도 열리고 크고 깊은 샘들이 막 여기저기서 터져가지고 40일 만에 세상의 높은 산들이 다 잠깁니다. 여러분, 세상의 높은 산들이라고 해서 저기 히말라야 산맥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는 히말라야 산맥 같은 건 없습니다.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이런 샘들이 막 터지고 지각 변동이 일어나면서 그때 이제 히말라야 산맥 이런 것들이 생기고 화산 폭발하면서 생기는 거지. 그래서 뭐 8,800m까지 뭐 물이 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기 전에 지구의 모습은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지구의 모습과 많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40일 동안 비가 내려서 온 땅이 물로 뒤덮이게 돼요. 그것이 150일 동안 지속이 됩니다. 자, 창세기 7장 11절 읽겠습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예, 2월 17일 날 시작됐고 7장 24절 보니까 물이 150일 동안 땅에 넘쳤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홍수가 시작된 때부터 150일 동안 땅에 물이 이제 덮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주가 둥둥둥 떠다니게 되겠죠. 예, 둥둥둥 떠다니게 됩니다.
그러다가 점점 물이 이제 줄어들게 돼요. 150일이 지난 이후에는 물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게 돼요. 그러다가 이 방주가 아라랏산에 딱 걸리게 되거든요. 8장 4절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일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그래서 7월 17일이죠. 7월 17일 날 방주가 아라랏산에 딱 걸리게 됩니다. 이 아라랏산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멋있지 않아요? 예, 정말 멋있죠. 이 아라랏산은 터키와 이란과 뭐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이 4개국의 국경을 접하고 있는 그런 큰 산입니다. 아주 큰 산이에요. 5137m, 저기 오른쪽에 있는 봉우리가 5137m고 그 옆에 것도 4000m인가 3000m인가 뭐 되게 높은 산이에요. 아무 둘 다 백두산보다 훨씬 높은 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기에 가서 노아의 그 방주를 좀 발견하겠다고 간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역사적으로 보니까. 그래서 뭐 봤다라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지금 저 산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저 위에는 만년설로 다 덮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기서 노아의 그런 방주를 발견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한글 성경에는 아라랏산 이렇게 단수로 나와 있어가지고 마치 저 제일 높은 그 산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원어를 보면 복수예요. 복수. 그래서 여러 봉우리들이 있겠죠. 예, 여러 봉, 그러니까 즉 산맥을 좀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주 큰 범위의 아라랏 산들이 있는 그곳에 방주가 그 중에 하나에 이제 도착하게 걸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노아의 방주를 발견하기란 정말 어려운 겁니다. 저 눈들이 다 녹으면 혹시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 만년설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발견하기는 정말 어려울 거고, 그리고 우리가 그런 생각을 아마 하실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누군가가 저기서 방주를 발견하면 정말 그 방주를 보고 아, 성경에 기록된 노아의 방주가 거짓말이 아니라 사실이구나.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좀 발견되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누군가가 발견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들을 아마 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건 우리 생각입니다. 우리 생각, 우리 생각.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면요, 하나님은 절대 저기서 방주를 발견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각에는 그거를 발견하면 그것 때문에 믿지 않는 자가 하나님을 믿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은요, 저기서 발견된 노아의 방주 그 쪼가리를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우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예가 성경에 하나 나와요. 민수기 21장 9절을 볼까요? 그 전에 저기 뭐 방주의 흔적이다 뭐 이렇게 저런 거 그냥 웃어 넘기세요. 예. 저런 거 보고 막 감동받고 은혜 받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웃어 넘기시면 됩니다. 방주는 저렇게 생기지도 않았어요. 자, 민수기 21장 9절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자, 이게 어떤 내용인지는 아마 대부분 아실 거예요. 네. 독사가 이제 불뱀이 와서 사람들 무니까 죽어가게 될 때, 그때 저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다니까 뱀에게 물린 사람들이 저 놋뱀을 쳐다보니까 다 살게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기에 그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거든요. 예, 장대 위에 살린 예수 그리스도. 아무튼 저런 일이 실제로 있었단 말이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래서 저것이 계속 전해졌습니다. 저 놋뱀이. 모세가 죽은 이후에도 저 놋뱀이 계속해서 이제 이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그것이 이어지게 되느냐? 열왕기하 18장 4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 왕 시대 때까지 저걸 사람들이 계속해서 간직하면서 어떻게 하면 저걸 섬기고 있는 거예요. 예. 저걸 섬겨요. 우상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저것을 보면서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저것 자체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노아의 방주가 발견된다, 또는 언약궤, 법궤가 발견된다, Jesus이 마셨던 그 잔이 발견된다, 그 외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발견된다, 그럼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Jesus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를 섬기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Jesus의 말씀을 그냥 제 생각이에요. Jesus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시작. Jesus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저기 Jesus이 하신 말씀. Jesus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요, 보고 믿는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보지 않고 믿는 걸 원합니다. 그것이 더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뭔가 증거를 뭐 찾고 경험을 하고 이런 거 참 좋지만 그거를 하지 못한 채 Jesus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 정말 복된 사람들이에요. 예. 근데 어떤 기적들을 경험해요. 뭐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께 기도해서 낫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경험한 사람들, 예, 물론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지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믿음은 그런 것을 심지어 하나도 경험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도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Jesus을 믿는 것, 그것이 가장 복되다라고 Jesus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Jesus의 생각이기 때문에 저런 법궤라든지 노아의 방주라든지 이런 거 제가 생각하기에 절대 발견 안 됩니다. 예. 나중에 천국 가면 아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린 후에 계속해서 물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아라랏산보다 더 낮은 산의 봉우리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10월 1일이에요. 예, 10월 1일. 8장 5절 읽겠습니다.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자, 성경은요 날짜를 기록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예. 그러니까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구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 구체적인 날짜까지 기록해서 남기는 걸 보면 우리 뭐 믿음의 눈으로 볼 때는 이거 허구가 아닌 거죠. 예, 정확하게 날짜까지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다 계산을 해보시면 계산도 딱딱 맞아요. 그래서 이 낮은 봉우리들이 보이기 시작한 다음에 그게 이제 10월 1일인데 40일이 더 지난 후에 노아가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8장 6절 7절 읽겠습니다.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자, 노아가 까마귀를 내보낸 이유는 뭐예요? 물이 얼마나 말랐나를 좀 확인해보고 싶었던 건데 이 노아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까마귀는 그냥 물이 마를 때까지 날아다니고 방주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후에 노아가 다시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비둘기를 내보냈는데 이 비둘기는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다 물이어서 아직. 그래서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7일 후에 다시 노아가 또 비둘기를 내보내죠. 그랬더니 저녁 때쯤에 이 감람나무의 새 ip사귀를 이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노아가 아, 이제 물이 많이 줄어들었구나 알게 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7일 후에 비둘기를 내보냈어요. 근데 이제 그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비둘기가 살만한 곳을 찾은 거죠. 자, 그래서 드디어 이제 해가 지났어요. 아까 며칠 날부터 노아의 홍수가 시작됐다 그랬죠? 2월 17일. 2월 17일. 그리고 그 다음에 1월 1일이 됐어요. 1월 1일. 1월 1일에 물이 완전히 걷히게 됐습니다. 8장 13절 읽겠습니다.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자, 이제 물이 완전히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디로 사라졌겠어요? 예, 이 깊은 곳으로 가서 이것이 이제 바다가 되고 호수가 되는 거죠. 그렇게 물이 다 물러가게 되고 내려도 이제 별 문제 없는 땅에 물이 다 걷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2월 20일 날 땅이 완전히 말라서 그때 이제 방주에서 나오게 되거든요. 8장 14절 읽겠습니다. 둘째 달 21일 날에 땅이 말랐더라. 여러분, 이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냐면 아까 해가 지나서 1월 1일이 됐을 때 땅에 물이 이제 다 사라졌다 그랬죠. 바다로 가고 호수로 가서 방주에서 내려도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데 방주에서 나간 날은 며칠이라고요? 2월 27일이에요. 그러면 며칠 동안 더 방주에 있었던 겁니까? 무려 57일을 더 방주에 있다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두 달을 방주에 더 있다 나간 거예요. 여러분, 1월 1일은요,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지 320일 된 날이에요. 320일. 여러분, 말이 320일이지 320일 동안 그 방주 안에서 살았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 동물들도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동물들 시끄러운 소리, 동물들 그 똥냄새 얼마나 지저분하고 그렇습니까? 정말 답답하지 않겠어요? 근데 밖에 보니까 물도 없어. 그럼 나갈만 하잖아요. 예. 우리 같으면 얼마 벌써 나갔죠. 예. 벌써 나가가지고 아, 드디어 살겠다, 뭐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노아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2월 27일까지 안 나가요. 왜? 왜 도대체 57일이나 그 갑갑한 방주 속에 그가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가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아직 하나님이 나가라는 말씀이 없었기 때문인 거예요. 단순합니다. 그래서 방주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이 들어가라 하니까 들어갔기 때문에 나갈 때도 하나님이 나가라 할 때까지 기다린 거죠. 자기가 보기에는 나가도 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나가라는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기다린 거예요. 아마도 그의 가족들은 계속 졸랐을 것 같아요. 여보, 이제 나갑시다. 아버지 이제 나가시죠. 물도 없는데 언제까지 여기 더 있어야 됩니까? 나가시죠, 나가시죠. 아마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노아는 기다립니다. 계속해서 기다려요. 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쯤에서 노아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9절 읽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네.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표현이 마음에 팍 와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같이 가는 거잖아요. 그죠? 같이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 손잡고 같이 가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아직 방주에 계시기 때문에 이 노아 혼자 밖에 나가면 동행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들어가자 하니까 들어가고 하나님이 나가자 하니까 나가는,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찬양 아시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이 뭐 서라고 하면 제가 서겠습니다. 그 찬양 있잖아요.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는 잘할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하라는 거는 잘 하시는 분이 잘 계실지 모르겠어요. 하라고 하는 거는 뭐 하는 거. 그런데 하나님의 어떤 지시가 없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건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정말 어려운 일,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도 생각이란 게 있잖아요. 생각이란 게 있고 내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먼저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행동에 옮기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주 범하는 그런 죄인데 지금 노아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섣불리 뭔가 결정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또 6장 22절도 7장 5절 보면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노아에게 56일이나 더 지난 후에 나가게 했을까요? 노아 괴롭히려고요? 노아의 뭐 믿음을 시험해 보려고요? 이러면 얼마나 잘 버티나 보자, 뭐 이런 거 보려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기다리게 하셨냐면 하나님에겐 다 때가 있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아까 우리 읽었지만 14절 보니까 2월 17일에 땅이 말랐대요. 그러니까 그 전에 1월 1일부터 2월 17일, 27일까지는 땅이 안 말랐다는 얘기죠. 땅이 안 말랐어요. 그러니까 겉에서 보기에는 물이 없는데 땅이 안 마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땅이 안 마른 상태에서 뭐 노아의 가족들이나 동물들이 나가면 위험에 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뭐 늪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물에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대다가 어떤 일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하나님은 완전히 땅이 마를 때까지, 그래서 수많은 동물들이 나와서 걸어도 문제가 없을 그런 상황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에는요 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때가 있으시고 스케줄, 계획이 다 있으신 분이에요. Jesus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하나님에게는 다 때가 있었어요. 스케줄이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 생각에는 빨리 Jesus이 보내가지고 빨리 구원하셨으면 좋겠는데 아니에요. Jesus이 오실 때가 찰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4장 4절 읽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여러분 이제 제가 편해지셨나 봐요? 제가 이제 편해지셨어요? 너무 편하게 주무시는데? 네. 이제 제가 편한 남자가 됐군요. 기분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네. 자, 때가 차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냈다고 하잖아요. 때가 차니까, 때가 되니까. 이거에 대한 설교만 해도 뭐 몇 시간 할 수 있는데, 아무튼 하나님에게는 다 시간표와 계획표가 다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빨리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고 기다리게 하신 이유가 다 하나님에게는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직 물이 다 마르지도, 땅이 마르지도 않았는데 우리는 나가고 싶다고 막 징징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나가면, 지금 나가면 위험해라고 말씀을 안 해주십니다. 우리한테. 그냥 기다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땅이 말라 보였어요. 물이 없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내가 보기에요. 하지만 나가면 위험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한다거나 뭐 어떤 것을 막 받고 싶어 할 때 우리는 빨리빨리 받고 싶어 하겠지만 이미 다 준비된 것처럼 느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보시기에 아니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때가 돼서 우리가 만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돼서 우리가 만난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 우리를 만나게 하셨다고 저는 믿고, 우리가 그렇게 매사를 생각하고 하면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불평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때가 돼서 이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이때까지 기다리게 하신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 감사가 나오고 불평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방주에서 내린 후에 노아가 제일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8장 20절 읽겠습니다. 노아가 자, 가장 먼저 한 것이 스트레칭이 아니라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대요. 번제로 제단에 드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제사를 드렸겠죠. 하나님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난 1년 370일이거든요. 370일 동안 방주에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사히 다시 이 땅을 밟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노아의 방주를 우리가 만약 영화로 만들면요, 여러분 처음에 그 40일 동안 비 막 내리고 땅에서 샘 터지고 하늘에서 창문 열릴 때 어떤 그림을 그리셔야 되냐면, 여러분 영화 같은 거 보면 이게 투마로우 이런 영화 있거든요. 재난 막 해일이 오고 이런 영화 있어요. 맨하탄이 다 뒤집히고 그 건물 이렇게 높은 건물들 막 다 쓰러지고 그런, 그거보다 훨씬 큰 파도, 훨씬 큰 물결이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예. 그것을 지금 노아가 다 이겨낸 거예요. 노아의 방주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하겠냐고요. 우리가 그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근데 이 제사 드리는 건 하나님이 시킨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 너 이제 나왔으니까 제사해야지 시킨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예, 자발적으로. 여러분 제사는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드렸다 그랬죠. 제사에는요 절대 이 제물이 빠지면 안 됩니다. 예, 제물이 빠진 것은 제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물이 죽어야 내가 죽는 거예요. 예. 근데 나는 죽지 않겠다? 그냥 하나님께 감사해요 말로만 thank you 하겠다? 이것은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처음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도 제물이 안 빠졌죠. 예, 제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노아는요 예배가 삶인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시키지 않아도 가장 먼저 한 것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노아처럼 이 예배가 삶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특히 수요일 날까지 나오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날 이 시간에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정말 축복하고, 더 많은 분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의 믿음을 본받아 그렇게 예배가 삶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노아의 홍수가 이제 끝나거든요. 근데 무엇으로 끝나냐? 예배로 끝나요. 예배로 끝나요. 전 이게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운 일인데 이 무서운 일, 또한 새로운 일, 뭔가 심판이 일어난 이런 일들이 그냥 비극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로 끝나는 이 노아의 홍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모든 일을 겪을 때 어떤 일을 겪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으로 끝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로 인생을 마무리한다? 얼마나 멋집니까? 네, 얼마나 멋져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저희 그 new song교회 권사님이 한 분이 계셨는데 주일날 예배 끝나고 집에 돌아가셔서 주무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저는 그 권사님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하늘나라 가고 싶다. 예배 딱 마치고 집에 가서 TV 보다가 소파에 누워서 TV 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예배로 마무리하는 인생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되고 싶으시죠? 다 예배 드리고 집에 가서 편하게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삶에 항상 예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마무리하는 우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아의 홍수, 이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노아의 믿음을 보면서 다시 한번 도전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가라고 하기 전까지, 그 말씀하기 전까지 기다리고 있는 이 노아의 모습, 아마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가족들이 보기에 답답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하기 전까지 기다렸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런 노아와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내 생각과 나의 판단을 가지고 결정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Jesus의 말씀에 순종하며 움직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아무리 내 눈에 좋게 보이고 아무리 내 눈에 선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신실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예배드리는 삶, 예배가 가장 최우선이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하고 또 예배로 모든 것을 마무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오늘까지 모든 공사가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작은 사고도 없이 이렇게 잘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곳에서 더 잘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 성도 간에 사랑하고 또 선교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